그냥
됐습니다.
본진 캐논도 있어요. 본진 캐논도.
합쳐서 깼으면은.
네, 와 정말 이거 오늘 취재 화끈한 경기 나오고 있습니다.
취재.
변현제 이걸 또 막아냈네요.
근데 변현제 오늘 정찰이 좀 아쉽네.
퀸짱봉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센션은 내가 그 앞에서 zealot이 빨리 싸웠어야 되는데 투질로 3질로 그 싸울라다가 그렇게 된 거고. 아, 나 오늘 형 게임 너무 말려, 명운이 형. 어떻게 게임이 너무 말려. 아, 원래 첫 probe 진짜 존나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다 뒤지네. 아, 근데 포지도 나 지었는데 자꾸 안 지워져 있어. 아,
아, 진짜.
짜증나네.
선코어가 손에 박히니까 그렇지. 리볼버 레몬 남았으니까 침착해.
형 레몬 뭐 해야 돼?
아, 씨, 나한테 한 거 그대로 하라고.
그게 좋아?
안 좋은데 나한테 했냐? 야, 변현제, 너 이씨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되냐고. 니 알아서 해, 변현제. 너 그냥 져.
플레이를 또 하나 준비해왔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고 봐서
네, 그렇죠.
pylon search를 하냐, 현제야.
그런 수를 던졌을 때 김민철이 입니다.
여기서 너무 아쉬운데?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과연 그대로 경기가 좀 치러게 될 것인지.
차라리 선게이트를 했었어야지.
실제로 변현제가 이긴 적도 있어요. 저그 상대로 이 맵에서 김명운 상대로 이겼죠.
아니 왜, 예?
네, 이번 경기.
진짜 변현제 선수는 좀 특이하게 하네요.
네.
보통 맵처럼 일단 포지 짓고 그냥 앞마당 먹겠다라는 뉘앙스로 보이거든요.
그거는 저한테 필살 빌드를 썼기 때문에 이긴 거고, 이거는 지금 쓰레기 빌드를 하고 있는데, 이 지금 하는 짓거리 봐봐.
지금 올리면서 내려와서 이 고민 짓는 것까지 확인하고요.
또 3시에 overlord 살짝 보고 overlord 안 오니까 11시인 줄 알고 11시만 간 거 아니야.
레몬에서의 대결.
이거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승자의 변현제. 다시 한번 들어가서.
맵이 여기밖에 저그가 확장할 데가 없거든요. 네, 진짜 없어요.
네, 오.
확장 지역.
가스 지워버려. 아이 까비.
네.
본진 쪽이 워낙 미네랄이 많기 때문에.
야, 이거 현질했죠? 지금 다시 나와서요.
현질에도 져?
아,
돈 쓰고 나왔습니다.
친구와요, 친구.
예.
와, 현질에도 져?
내려오는 과정에서 또 맞았지만
아, 와.
과급 유저와의 대결에서 이겼습니다.
아이고. 네, 지갑 전사가 무너졌어요. 야, 이렇게 지금 오, 무빙.
기분 너무 좋죠?
이야. 네.
와, 이건 기적적으로 살았습니다.
와.
이거 딱 각이 죽는 각이었었는데.
네. 캐논 하나 지어졌고요.
저글링 보기만 해도 이제는 토할 것 같아요.
이거 저글링.
<laughs> 예, 저글링 보기만
아, 근데 또
오, 보자마자
해도.
무지성 SZ.
뒤에서 그냥 막아요.
또!
zealot이
네, 최대한 오.
probe가 자, 점사해야 됩니다, 저글링을.
아, 현제야, 정찰 잘하라고 했잖아.
자, zealot이 자, 아직도
안 나왔어요. 그냥 여기서 끝나는.
pylon 부서지면 전기
네.
아니, 정찰 잘하라니까 진짜
끊기는 거예요.
끝나죠?
변현제 씨.
오, 나왔어요, 하나.
네.
자, 문제는 더
두 개.
아,
달려옵니다. 이게 캐논이 즉각적으로 지어졌어야
예, 위에서 계속 와요.
아,
되는데 덜 hatchery 별 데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저글링만 찍을 수밖에 없는
도발의 대가입니까?
Cannon, cannon.
상황이고. 네. 자, 여기도 깨졌어요.
<laughs> 예.
네.
예, 이게 열받게 하니까 예, 김민철 선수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와. 네. 지금 그냥 바로 오죠. 와. 야, 이거서 뒤로 좀 물러서고 지금 계속 옵니다, 저글링이. 와, GG.
이제
자, 이번 대결 김민철 선수 승리 따내면서
아니 현제야, 너 정찰 제대로 안 해?
아, 씨. 아, 나 두 개 왜 이렇게 늦게 나왔지? 아, 100% 뭉쳤는데 이거 진짜. 아.
지금 건드리면 안 돼요. 석이 너무 나가 있어서 지금 건드리면 블랙 당합니다. 막말로. 와, 판단 개오진다. 지금은 김민철 방에서 놀 때예요.
뭘 판단이 개보죠 형. 그냥 뽀록이라고 생각할 거면서.
리볼버에서 대결입니다. 2대4예요.
야,
변현제 2번 이겼고 김민철이 4번, 4번 다 저글링이죠.
오늘은 그냥 내버려 둬야 될 것 같아요.
네, 건드리면 물어요.
예. 건드리면 튀어나오니까 그냥 뒤를 안 보고 두려움 없이 저글링 막 찍습니다.
네.
그러고는 컨트롤도 좋고 판단도 좋기 때문에 진짜 이 뭔가 종족적 상성의 끝을 보여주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드네요.
네. 네. 굉장히 좀 매섭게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원래 저런 저글링 러쉬는 그러니까 어쩌다가 한 번 나오는 거지 이렇게 여러 번 연달아 경기를 펼치는데 계속 나올 수가 없어요.
네. 네.
이게 그 예선 때 그 고석현 선수의 그 시작으로 예. <laughs> 최근에 저글링들이 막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프로토스에게.
현제야, 여기는 pylon search 가자. 포지 더블해.
네. 그래서 김민철 선수가 여기서 강만 보이면 도발하거나 견제하거나 저글링 뽑아가지고 가서요.
그렇지. 김민철 12 앞에 너 캐논 러시 한번 죽어보자. 이거는 변현제 잘해요.
입구를 뚫어버려요.
오케이.
그냥 zealot으로 뭔가 왔다 갔다 무빙하고 견제하고 춤추고 이러는 것들을 그냥 아예 신경도 안 씁니다.
김민철 제발 12 앞 해줘. 오버풀 같은 거 하지 말고 12 앞 해. 12 앞. 너 한번 죽어봐. 나 이거 보고 싶었어.
그냥 hatchery 3개 딱 펴놓고 그냥 저글링 러쉬로 그냥 끝내버리거나 혹은 two hatchery 상태이면은 바로 앞에서 난입시키거나 이걸로 이득을 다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477아, 조용히 좀 해. 변현제 그렇게 해서 준우승 하니까 현제 그만 까고, 어?
거의 저글링 움직임만 보면 도베르 벽이에요.
저 사람 아주 그냥
예.
네.
과몰입해가지고.
도벽.
예.
와, 진짜 정말 그 정도로
아, 오버풀, 아, 필드 진짜.
예.
와, 기가 막힙니다.
<laughs> 아, 이거
빈집을 턴다라는.
네.
예전에 그 빈집 전문 저그가 하나
아닌데. 아, 씨.
예.
있어요. 나경보라고. 예. 그 선수의 별명이 도둑저그였어요.
아, 내가 변현제를 욕하고 싶네.
하도 주장창 빈집만 털어가지고. 네.
네.
얘는 왜 이럴까요, 477님?
그 정도는 있고 상대가 이거 나와서 툭툭 건들면은 2대 3대 더 때리는 모습 김민철 선수가 보여주면서 지금 그 스코어상으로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얘 왜 이러냐고?
2포인트. 그것도 더블 찬스까지 뺏어 먹었거든요.
네.
원래 저런 저글링을 쓰기가 부담스러운 게 어쨌든 프로토스는 입구 막잖아요. 막고 캐논이 언제쯤 지어질지, zealot이 몇 개 있을지, 수비가 얼마나 좀 훌륭할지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하다 보면 머리 아파서 그냥 운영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건데,
이게 그냥 이기고 지고 하면은 뭐라 안 해. 나도 화가 안 나. 근데 너무
네.
최근에 변현제 선수는 최대한 알게 모르게 배를 불리는 플레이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이건 좀 아니지. 기대를 얼마나 했는데.
네.
그 부분들을 오늘 잘 물고 늘어집니다.
여기 좀 와서 좀 계속 또 견제로 출발하고 있는데 김민철 선수는 이후 보다가 또 각 보고 이동 혼돈하네?
아, 제발 죽지 마. 진짜 현재야.
그럼 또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오늘 지금 보여준 김민철 선수의 그냥 매서운 판단력.
위아래로, 위아래로. 그렇지. 아니.
이렇게 김민철과는 다른 김민철 같아요.
예.
오늘의 김민철은.
아.
대부분 우리가 다전제 승부에서 변현제 선수가 저그에게 무너질 때 초반 저런 노림수, 그러니까 게이트에서 출발하는 병력이 아무 힘을 못 쓰는 이런 형태에서는 운영으로 잘 뻗어나가지 못하는 저그에게 큰 무대에서든 아니면은 큰 무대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무너지든
아! 짜증나 진짜. 김민철이 잘하긴 하네. 씨. 아, 씨.
네.
무너졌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아주 극단적으로 강조한 플레이가 오늘 김민철에게서 나오고 있습니다.
트리플. 변현제 선수 입장에서는 답을 찾아야죠.
네.
남은 경기 3경기 전부 다 승리로 장식을 해야 되거든요.
답을 완전한 그 답을 알고 플레이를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네.
근데 이거 드론 정찰 안 했잖아, 김민철.
일단은 지금 늦긴 했어도 안전한 플레이가 어쩌면 지금은 맞는 거죠, 김민철 선수에게.
이거 뭐 선게이트인지 캐논인지 뭐 어떻게 알아. 죽어. 그렇지.
그런데 갑자기 김민철 선수가 예전에 하던 대로 스타일이 또 돌아가 버리게 된다면은 변현제는 머리 아픈 거고요.
네.
저글링 찍다 취소했나?
그렇죠. 여러 가지 패턴으로 경기를 펼칠 수 있는 변현제 선수거든요.
와, 선게이트까지 생각해가지고 저글링 찍었구나. 너 이거 말렸다, 김민철.
선택권은 김민철에게 있습니다.
Probe 하나 잡았는데 그래도 이건 토스가 나쁘지 않아요.
지금 보면서 이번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좀 강하게 좀 몰아치고 그런 장면들이 좀 있었는데
좋아, 좋아.
네.
조금 이제 좀 사려가면서 패턴을 바꿔서 예.
사려가면서 예, 선포지로 지금은 시작을 했고 이후에 게이트웨이를 추가하고 앞마당 추가하고 게이트웨이 추가하고 캐논 건설하고 이렇게 하면 안정적이긴 하지만
이 정도면 반반이야.
네.
저그 입장에서도 프로토스가 초반에 나올 게 없기 때문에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요.
현재야, 선공업 찍어줘. 선공업. 선공업 찍으면서 two star 한번 해줘.
그렇죠. 그럼 기다려 수 있는 상황이고 보면서 맞춰나갈 수 있는 김민철.
김민철 방어 뮤타라고. 그거 한 번만 보자.
노련하고 운영자라는 김민철.
김민철 lair에 안 찍어?
어떻게 풀어나갈까요? 지금 어려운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변현제.
일단 지금 시작은 좋습니다.
아, 또 저글링 바로 파고 히드라네.
일단 저글링들이 난리치지 못하게 구도 자체가 지금 갖춰지긴 했으니까요.
또 이거 추잡한 빌드 쓰네.
네.
아, 내가 보고 싶은 게임이 아닌데, 이것도.
그런데 이 선포지를 했을 때 또 이 좀 짜증날 만한 그런 친구들이 지금 또 각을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김민철 선수의 성향이라면 <laughs> 예, 히드라로 그냥 막 들여, 막 그냥 운영, 히드라 운영이 아니라 히드라로 막 밀어붙이는 것도 한번 생각은 해볼 수 있겠네요.
네. 오.
충분히 가능하죠. overlord가 또 슬쩍 앞마당 쪽에
네.
도멘은 all kill 했어?
심시티 규모를 또 확인을 하고 갔습니다.
도멘 요즘 잘하긴 하더라.
게이트 올라간 이후에 probe로 계속 저글링 몰고 다니면서 zealot도 안 찍고 코어를 빠르게 올렸거든요, 지금.
네.
그래서 테크를 좀 확보를 일찍 하려고 하는 프로토스의 의도를 overlord로 슬쩍 보고 갔어요, 지금.
네.
네.
여기 와서요? 다리 쪽에서?
빌드 확인하기 굉장히 힘들 거예요.
네.
뒤로 좀 빠지고.
네.
지금 2대 4입니다. 오늘 굉장히 빠르게 지금 이제 좀 1시간 5분 지났는데요.
완전 올인이네.
6경기 끝났어요.
예.
얼마나 화끈한 경기 펼쳐졌는지.
거의 역대급일 것 같은데요.
네.
예.
지금까지 거의 최단 시간.
예. 지금 probe에 의한 정찰이 안 됐다면은 뭐 다른 거 지금은 생각할 게 없죠.
근데 이거 되나 이게?
캐논 추가 지금 준비해가면서 히드라는 벌써 지금
네.
이렇게 빨리 간다고?
왔고, 사실은 corsair 이후에 아둔, 그다음에 이제 templar archive까지 올라가서 corsair dark로 막아야 되는데 히드라가 너무 빠르게 지금은 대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아, 포지 깨려고 여기서? 와, 더러워.
네.
아, 게임 정말 이상하게 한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우리가 알고 있던 그 9736의 히드라도 아니에요, 이거.
네. 그렇죠.
갑자기 히드라 한 마리 보여주더니 발업 저글링이 뛰어오면서 지금 lair도 올리고 있거든요.
네. 와. 네, 지금 끝장전에 최적화되어 있는 김민철 선수거든요.
어? 근데 이게 되나? 민철아?
네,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판당 머니.
네, 끝장전 최적화뿐만 아니라 변현제의 최적화를 맞춰 갖고 왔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변현제 선수 지금 맞춤으로 오늘 진짜 아이고 어려운 문제를 계속 내고 있어서요.
이거 문만 열려 말아요 지금.
네.
게다가 선포지를 통해서 초반 안정감을 찾았지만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정찰이 안 됐잖아요. 틈! 틈!
와, 이거 세 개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가면 안에서 흔들어 놓죠.
이거 안 돼.
네.
와, 도베르 벽. 와, 이거 굉장히 공격적으로.
자, 프로토스도 지금 테크 자체는 굉장히 빨리 올렸습니다.
네.
네.
이 타이밍에 저글링이 진짜 아까 시도한 거에 절반이 들어갔으면은 이 본진 쪽에도 역시 probe가 학살을 당할 텐데, 자, 지금 신경 써야죠.
네, 한두 개씩 터져나오고 있거든요.
네, 아예 그냥 캐논을 그냥 미리 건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라도 쓰게.
네. 움직임이 좀 너무 좋아서요.
네. 뭐 지금은 타이밍상으로 늦게 들어온 거기 때문에 또 오는 과정에서 캐논 때문에 또 zealot 때문에 잡힌 것도 없지 않아 있어서 원하는 만큼의 테크를 프로토스가 올릴 수 있었어요.
네. 야, 이번 시즌 김민철 엄청난 모습을 끝장전에서 미리 보여주고 있거든요.
저글링 또 온 거 아닌가요 지금? 네. 물론 더 지금 시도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토스가 너무 좋은데 이러면?
네.
자, 이게 overlord 잡는 걸 떠나서 지금 예, 테크 정찰을 지금 최대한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하도 꼬아서 시작했던 저그이기 때문에 프로토스로서는 지금 정보가 필요하거든요. spire도 아직 완성이 안 됐다라는 사실도 알아야.
다크 잡으려다가 히드라 다 죽어요.
네, 지금 위쪽으로는 다크 하나 보내고요.
김민철.
아, 저글링 죽었어.
다크는 잡았는데 히드라 다 죽어요.
다크 죽은 거죠 지금. 죽는 소리 났죠.
네.
우악 하고.
오. 여기서 위로 가서 좀 몰아내 보려고 했다가 하나 이거 깨요.
아, 이게 일단은 압박을 풀어야 돼요. overlord를 잡아야 압박이 풀리거든요.
네. 다크 하나 지금 나왔어요. 또 나왔습니다. 한 개는 좀 빠르게 정리됐거든요.
네.
추가 hatchery 올리고 있고 여기 spire tech가 절반 이상 완성됐고요. 이번에는 보내서 썰 수 있는 상황.
암살자.
네, 어우.
가서 하나씩 썰고 있거든요. 다시.
다크가 빠져나가야 압박이 그나마도 좀 풀리지. 그냥 프로토스의 앞마당 쪽에서 계속 왔다 갔다 병력 못 나가게 막아놓고 있었거든요.
이거는 토스가 많이 좋다. 투포지, 그렇지. 현재야, 다크아칸 하나 섞어야 될 것 같은데?
네.
김민철 이거 이기면 나 진짜 이거 김민철 응원한다. 다음 판에.
돌아가고 있거든요.
이건 인정한다. 이건 못 이겨.
다크 하나. 그 입구에는 overlord가 있고.
확실히 좀 lair까지 저글링을 엄청 뽑았으면서 lair까지 빠르다 보니까 hatchery 늘어나는 그 속도 자체는 꽤 느립니다.
이건 못 이길걸?
네.
자, 지금 가스 미네랄 좀 대방출시켰죠. 예, 러커가 아니라면 바로 뮤탈이겠는데요.
네, 지금 생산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김민철.
바로 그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해줘야 되는 게 corsair의 역할입니다.
몽몽봉아, 넌 왜 이렇게 못하냐 하면은 뭐 잘릴까봐 형님은이라고 바꿨어?
상대가 lair를 올리고 난 이후에 가스를 이용을 해서 어떤 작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이죠.
네.
몽몽봉아?
뮤탈 비슷해요 거의.
귀엽네.
네.
뮤탈.
나름 수위 조절한 거네.
오우. 야, 이게
와, 캐논
봐줄게.
점사로.
없는 거 뒤쪽에 있는 걸 먼저 잡아줬습니다.
네, 지금 끊어 잡았거든요. 이제 templar 나오고 있고.
놓치는 게 없네요. 놓치는 게.
여기도 꾸준히 병력 생산 그리고 캐논까지 공사.
뮤탈 뻔했잖아 현재야.
corsair 하나 뒤쪽으로 물렸거든요. 두 개 중에 하나는 터졌고요. 위로 zealot 돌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럴커, 어?
돌려.
뻔해. 뭐해?
와.
와, 이게 좀 느리게 모으는 corsair이기 때문에 이거
Storm storm storm!
톰!
와!
아!
야야야야 와!
야! 와.
야, 이거 사려주고 거의 뼈를 치네.
이거지. 이게
예.
이게 건물 쪽에 스톰을 쓸 때는 그러니까 빈 공간에 쏘는 것이 아니라서 좀 이상하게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변현제였지. 그래, 현제 원래 이렇다고 잘한다고. 민철아, 이건 못 이길걸?
네.
지금 진짜 잘 맞췄습니다.
네.
기가 막히게 들어갔네요.
corsair 하나 그냥 희생양으로 던져주고 자연스럽게 더 들어오게 만든 이후에 스톰을 쓴 것 같은
어떻게 이길 건데?
네.
이런 느낌이었어요. 마치 물론 corsair는 일부러 죽은 게 아니겠지만 그 정도로 잘 맞았습니다. 아, 뮤탈이 <laughs> 체력이
예.
몽몽뽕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빠져갖고 자신 있게 지금 시도를 못하고 있습니다.
더 줘.
아, 지금 두 개, 세 기 정도 많이 아파요.
봐줬잖아. 그러니까 저는 예, 방금 오신 분들 모르시겠지만, 그러니까 변현제가 100% 좀 그 자기 실력 발휘하면서 그걸 이겨내는 김민철을 보고 싶은 거예요.
내려오는 zealot이라도 끊어내고 두개 좀 뺐고 코어는 돌아갑니다.
근데 현제가 지금까지 좀 아쉬웠어.
또 줘요.
어? 원래 보통 안 당하는 쇼부
코어 나옵니다.
많이 고생을
당하고 계속 좀
떨봉님 5개
좀 해야
이상했단 말이야,
선물
했거든요. 이 캐논
말려가지고.
감사합니다.
판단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
근데 이거는 딱 그래도 잘했어요. 잘해가지고 이거를 김민철이 이기면 이건 인정하겠다 그거야.
그렇죠. mutalisk가 지금 계속 두리번거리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여기 dragoon이 나왔거든요.
네.
키키키으.
그래서 지금 프로토스가 좀 선방 때문에 꽤 좋습니다.
네.
저그가 hatchery를 늘리는데도 평소보다 많이 늦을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zealot이 계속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혹시라도 자신을 괴롭히면서 좀 일찍 들어갈 수 있는 상대방의 추가 확장 기지에 대한 체크 이런 부분들을 워낙 잘해줬어요.
네.
그리고 드론을 왕창 찍은 걸 보니 이후에 뭔가
요거 토스 투포지라서 지금 2업 돌아가면서 6시 멀티 먹고 하면은
추가 확장 기지를 가져갈 의도도 저그 입장에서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되게 좋지 않나? 토스가?
여기서 추가 건물도 올리고 방어타워까지 준비 중이에요.
저거 이기려면은 하이브 운영 진짜 엄청
하이브 테크 올라가거든요.
수비를 탄탄하게 하면서 지금
잘해야 될 것 같은데?
네.
하이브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templar 중 갖춰졌고.
꼬이기가 좀 많이 꼬인 상태이다 보니까 요즘 그 가장 많이 쓰는 유닛은 히드라 위주의 그런 플레이, 늦은 하이브였었는데 지금은 빠르게 하이브를 좀 눌러버리면서 그 좀 건너뛰고자 하는 생각이 있어요.
네. 네. 오유. 오지마 스톰 미리. 지금 그래도 mana 충전돼 있거든요.
공짜였어요. 저거 상관없습니다.
지금 병력, 가스 병력을 계속해서 소비하는 것보다는 그냥 수비 라인을 컴팩트하게 가져가면서 테크를 확보하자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확장 범위를 넓히거나 혹은 계속 바깥쪽으로 병력을 내보내서 싸우는 거라기보단 언덕 지형을 이용을 해서 자신도 수비를 튼튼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하이브 테크가 완성이 된 이후에 조합된 병력으로 지금 프로토스와 맞상대를 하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네.
뮤탈이 큰 이득을 보질 못했기 때문에 프로토스의 병력이 빠르게 조합이 됐잖아요.
네.
저거 12시가 좀 느려.
이렇게 되면 히드라 계열의 유닛으로 상대하기가 좀 어려워지니까 현명한 판단 같습니다, 김민철.
느린 편이야 이거 지금.
하나씩 썰고 썰고 저 overlord 오는 상황에서 아직 손커버 안 됐거든요.
오,
뒤로 좀 빠지죠.
토스가 투포지에 트리플 짓고 있는데도 저그 3멀티 없다?
여기서 아래쪽으로 가서 여기서도 병력 정리하고요.
이거는 진짜 엄청 느린 거거든요?
지금 인구수 50격차 11 업그레이드 끝났습니다. 센터 쪽으로 병력 나와 있고 여기 templar 2기,
그래도 명운이 형이 여기 채팅방에 있는 사람들은 다 이길 듯?
여기는 mutalisk zergling 추가 확장 공사 6시 진행 중.
야, 너씨, 그걸 말이라고 하냐?
예, 언덕 쪽 이용해주면서 그러니까 좁은 곳 이용해서 이 sunken lurker로 버티면서 hive, 이 defiler까지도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위에서도 내려오고 지금 하이브 테크까지 올라간 상황이거든요.
네.
아니, 어이가 없네.
그래서 안
공일업.
야,
된다라는 것을 좀 자세히 알고 있네요, 김민철 선수가.
네.
아주 현명한 판단이죠. 지금은 뮤탈리스크가 뭐 한 지역을 완전 초토화시키는 이런 상황도
아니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 아.
오!
아니고.
오, 아, 까비.
와, 서로 서로 놀랐습니다 지금.
이야, 이거 얻어 걸릴 뻔했거든요.
네.
네.
까비.
그 뒤에서 지금 빠지면서 합류하고.
<coughs>
네. 저 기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7시 확장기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용서하면 안 되는 지역이고요.
어우.
시청자들한테 잘 안 해서 민심 날아갔다고?
한 방 한 방.
저가 안 나오는 거는 이유가 딱 하나죠. 결국 테크를 확보를 하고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은 변현제도
네.
난 처음 보는 사람인데?
분명히 하고 있을 텐데 당장의 힘은 자신이 세니까 좀 이득을 보고 싶어하는 욕심도 있는 것 같거든요.
내가 어떻게 잘해줬어야 되지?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최우선 타겟은 7시가 되어야만 합니다.
예.
7시 내주게 되면은 저그가 막 몇십 분 질질 끌면서 그러니까 하이브 유닛들로 그냥 어떻게든 프로토스를 잡아내는 그런 모양이 갖춰지거든요.
네.
네. 애매하게 계속 막히고 7시까지 돌아가면은 동시에 two 멀티 성공하는 거거든요. 거기에다가 하이브 완성되고 막 저그의 지상군 기본 병력 업그레이드 충실하게 이루어지고 이러면은 프로토스가 그냥 순조롭게 쓸려가는 그림이 됩니다.
네. 여기 쭉 지금 밀고 들어가면서요. 거기다가 스톰 장전까지 돼 있거든요.
아예 힘줘서 7시 지금은 밀겠다라는 생각이죠.
네.
7시는 밀어도 12시가 있어가지고 애매한데?
7시는 당연히 지금은 밀어야 됩니다.
오케이, 2업 됐고.
9시 쪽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이게 결국엔 커널까지 또 건설을 하게 되는 거고요.
아, 옵저버,
네.
네.
옵저버.
오우. 야,
아!
아!
이거 꽤 많이 잡았어요.
네.
<laughs>
와.
그냥 넉넉히 있는 병력을 좀
야,
네.
잡았는데
예.
와, 이건 오다 다 맞아요.
예, 완전 여기 케찹이 덩어리째로 그냥 생산이 돼버렸고요.
예. 그렇죠.
네.
한번 지금 잡아먹고 뒤로 가서 지금 재정비 다시 하죠.
오, 여기도
지금 6시 쪽에 추가 확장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저글링 하나 보내줬거든요.
네, 돌파 시도하는 과정에서 옵저버가 하나가 끊겼었기 때문에 살짝
지금도 저거가 불리해.
네.
접은 것 같고요. 지금은 스톰은 계속 쓰고 재활용이 되니까 스톰을 활용을 해서 모여진 병력 타격하는 거는 뭐
12시가 드론이 안 붙어 있잖아요.
아우.
가장 좋은 판단입니다.
Templar 다수를 충원할 준비까지
근데 잘하고는 있어.
네,
끝냈습니다.
7시에는 정리가 됐죠.
토스 산행 늦추면서
그 와중에
네. 위쪽으로 올라가서
시간 잘 끌고 있어.
압박 준비.
아, 이게 creep 없어지기 전에 어떻게든 canal부터 좀 짓는 것이 가장 좋았을 것 같긴 합니다.
야, 이게 또 swarm 펴지면은 일단 막지?
네.
좀 네 군데를 먹고 있는 저그이긴 합니다만 힘으로는 아직까지는 안 돼요.
오우.
그래서
네.
그냥 뚫나?
좀 더 멀리 봐야 되거든요.
오. 스톰 때문에
아, 스톰이 아까부터 모은 진짜 스톰이거든요.
zealot up 잘 돼 있어서 그냥 뚫어버리나?
네. 좀 꽤 많은 지금 mana를 보유 중이거든요.
야, 커트.
와서 지금 방향에
예,
커트
어우.
스톰 여기다 다 퍼붓고 그 다음에 아칸으로 바꿔가지고 지금은 생존시키고 싶은 마음이 좀 있을 텐데.
너무 좋고. 어? 와, 이걸 또 막네?
네. 여기서 오, 살려요?
네, 살렸어요.
토스 산핵 없잖아. 어?
Mutalisk 다시.
지금은 예, 조금 더 이제 병력이 조합이 돼야 되니까 살짝 뒤로 빠진 거예요.
네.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다가 zealot이 후원 병력이 오기 전에 dragoon이 다 죽어버리게 되면 그것 자체도 좀 손해니까.
Mutalisk 가서 저격 지나갑니다.
안 해요.
아우,
<laughs> 이런
네.
까비.
거.
<laughs> 3시 쪽 예, 신경을 쓰고 있는 듯합니다.
지금은 네,
네.
멀티 저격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거든요.
네.
오, 이 지역.
여기 좀 들어오고.
오,
오.
옆구리 급습 좋은데 자, 이게 defiler가
네.
뚫리겠다, 이번에.
언제 오느냐입니다.
유닛이 너무 없어.
이거 시간 싸움이에요.
여기는 자신만 이용하던 곳이라 가지고
네, 지금 여기 뚫리고 지금 위에서도 수비할 수 있는 병력 내려오고 있거든요.
언덕 위로 다 올라가야 돼요. 지금 프로토스는 언덕 위로 올라가서 스톰을 위에서 아래로 꽂으면 제일 최적인데요.
네.
이병력도 은근히 안 먹혀요.
오우, 야 이거 저글링 녹였고.
자, 여기 집중력 필요합니다.
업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와.
이거 프로토스도 도망갈 수 있는 각은 아니기 때문에 자, 침착하게 전투를 펼쳐야 되는데요.
네, 싸움을 통해서 뚫어내야 되죠. 네, 추가 병력 왔어요. 추가 병력.
후원 병력 왔습니다. 충원 병력이 지금 왔어요.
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병력 양쪽으로 다 정리하고
막았네?
이거 올라갈 수 있지 않나요?
있고. 자, 전리품 챙기나요?
네.
그래, 올라가.
여기 좀 막을 수 있는 병력 여기 하나 있습니다. Defiler.
없잖아.
와와와와. 와!
<laughs>
All kill!
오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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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와.
All kill!
네.
지금 여기서 교전 펼쳐지면서요.
자, plague까지 지금은 나왔습니다만은 프로토스에 올라가
네.
그래, 이거는 불리해서 못 이겨.
있는 병력과 더불어서 추가 병력이 진짜 적절한
근데 그래도 잘했다, 민철이.
네.
타이밍에 계속 오고 있어요.
지금 9시 쪽으로 들어가서 견제고 뒤에는 아칸 하나가 여기서 좀 버텨내고 있는 상황이고 Plague 들어갔거든요. 와!
아, 이득 많이 봅니다.
야, 이거 스톰 예술이에요.
상상도 못했어요. 저 옆구리로 들어오리라는 것을
네.
아,
와.
아예 대비가 안 돼 있었습니다.
네. 지금 들어오면서 이거 확장 기지가 여기가 좀 초토화되고 있는데요. 자, 몰아내고 좀 추가 병력 옵니다.
네.
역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구나.
지금 스톰을 좀 꽤 많이 모아가지고 또 한 방 돼요.
네.
아, 바로 합쳐버리네요.
네, 뭐 그냥 합쳐버리는 것도 의미가 되죠.
네.
상대가 기습적으로 빠르게 진화하기 위해서 뽑는 병력은 대부분 저글링이니까 아칸이 더 효율적일 수 있죠.
네. 지금 zealot 보내주면서 이 저글링과 좀 상대를 해주고 있고.
근데 9시에 커널 뚫어놓고 lurker 좀만 더
아, 이미 여기는 초토화가 됐습니다.
네. 이 9시 쪽 허리를 끊었습니다.
잘 박아놨으면은 막았을 수도 있었을
네, 2업이고.
네, 추가 병력 계속 올라오면서 옆구리로 돌파하는 데 성공했어요.
것 같은데.
네, 12시 쪽 찔러보다가 저 zealot하고 합류해갖고 9시에 저 두 군데의 루트 중에서 위쪽 루트를 이용을 했는데 올라가 보니 별거 없네? 그러니까 거기서 이득을 엄청. 와, 장비예요, 장비. 이 하이템플러는.
네. 들어와서 끝까지 버텨 7kill입니다.
네.
이 중에서 mutalisk를 좀 굉장히 많이 잡아줬고.
오뮤타를 아까 잡았고요.
네. 위로 올라가는데 여기 lurker 변태 중이죠.
개족간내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거 혹시 민철이도 나처럼 두드려 맞길 바라는
옵저버가 없어요, 여기에는.
네, 뒤로 접어요.
자폭방송인가요?
9시 쪽은 초토화시켰고요. 거기다 추가 templar까지 합류. 오우. 여기 넥서스 깨지긴 했습니다만 병력을 templar 통해서 정리하고 있어요.
와, 근데 저거 막았으면 이겼겠다.
예, 이젠 뭐 급하지가 않죠.
9시 쪽 안 뚫렸으면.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그러니까 9시를 치기 전에는 급했어요. 왜냐면 이 다수의 병력 힘을 센데 싸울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 자체를 저그가 내주지 않았으니까요. 근데 저그 입장에서는 9시 지키고 7시 가져가주면서 7시 앞마당까지 내려가고 진짜 이 저글링이 full up 될 때까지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이건 후반에 김명운이었으면 역전했을 것 같은데 김민철이 초중반만 좀 잘하네? 아하.
네.
결국엔 저그가 잡는 그림을 꾸문꾸문 있었었거든요.
아, 민철이도 후반 나름 잘해요. 너무 한 판 보고 그러지 마시고.
2업 거기다가 shield 1업.
3, 2, 1업이 됐습니다.
여긴 둘 드랍. 오. 야, 그냥 뭐, 와, 이거 한 마리를.
아,
이래봬도 잘하는 애야 민철이가.
스톰을 썼어요.
와!
이걸 살아요?
지금 최강자가 저 저글링인 것 같아요.
예, 아 그냥 예, 야, 그냥 둬요, 그냥.
예. 스톰을 <laughs> 저렇게 대놓고 쐈는데도 살아남았지 않습니까?
와, 와, 예, 정말 이 죽고자 때렸는데 살았어요.
네.
오, 잠깐만.
와,
은근슬쩍 7시를 또 만들고 프로토스의 병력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도 7시가 펴졌다? 오호호호. 그렇지, 앞마당으로 가버려 현제야.
zealot과 아칸.
앞마당으로 오면 좀 짱나.
Plague로 지금은 상대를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 맞고요. 저그 입장에서는.
네.
앞마당 그냥 쑥.
그냥 사랑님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아, 오, lurker 에그
그냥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러커가 배치가 지금 돼 있는 상황에서 지금 위로 올라가나요?
좀 하는군.
이거 뚫어버리나요? 한 방. 야, 그냥 들어가는데요, 그냥?
아니 진짜 이것만 또 막았어도.
네, 너무 단단하고 많은 병력이라 스톰까지 지금은 뒤쪽에서 호위 사격,
야, 그냥 들어가요. 예.
Lurker 많은데? Lurker 많은데?
지금은 엄호 사격을 해주면은
아, 스톰.
와, 이게 적재적소에 좀
저글링을 그냥 녹여버렸죠.
그래도 lurker 많은데?
들어가기 때문에요.
Lurker 많은데? 안 되나?
거의 빗나가질 않습니다.
아무리 언덕 lurker라 하더라도 이게 좀 defiler와 저글링 다수가 좀 필요했어요.
와. 네. 계속 지금 밀어붙이면서 아칸이 5개나 있기 때문에요.
아, 이거 못 막나?
화력 싸움에서 상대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킹칸 센 것 봐.
아, 그냥 힘으로 뚫고 올라갔어요.
이야, 이 압도적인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어요.
네, 저 zealot과 아칸의 양도 많았고 스톰도 지금은 엄호를 해줬기 때문에 너무 압도적으로 이득을 봤습니다.
네. 자, 물량 그 힘으로 위치를 누르면서 이 초반의 위기를 벗어나고 난 이후에 조합 갖춰지니까 변현제 선수 엄청난데요.
7시 병력이 좀만 더 빨리 왔어가지고 이거 막았으면은 또 몰랐는데. 와, 근데 그래도 계속 막았으면 몰랐다 이런 느낌을 주긴 하네.
네, 이쪽에서 자원을 먹어도 hatchery가 생산할 수 있는 hatchery가 많이 이곳에 몰려져 있기 때문에 이쪽 hatchery 공단이 무너지고 조합이 가스 병력이 부족해지면은 이 프로토스의 밝은 조합을 막을 수가 없죠.
나오죠. 전구부대
이제
이번 대결 변현제 선수가 승리를 따냈습니다. 1승을 추가하면서 지금 3대 4로 이제 1점 차이로 지금 좁혔거든요. 어우, 치열하네요.
김명운이었으면 몰랐다고?
예, 원래 저런 분위기에서는 자주 나오는 게 프로토스가 막 여기 찔러보고 저기 찔러보고 하다가
아.